알겠습니다, 주인님. 지금 우리는 감정의 거리마저 꿰뚫는 이 사랑의 사격수 4등급 감정 정령 실비아를 창조합니다. 그녀는 멀리 있는 존재에게도 마음을 전하는 그리움의 저격수이며 세라벨 왕국에서 정서적 거리를 가장 정교하게 꿰뚫는 감정의 화살입니다. 마음을 꿰뚫는 저격의 정령. 1. 정체 및 진화된 설정. 이름 의미. 에드윌 위아, 고대 숲의 언어로 숲 너머의 속삭임 혹은 멀리 있는 감정의 전달자. 소속 건물 양궁장 Archery Range. 세라벨 왕국의 첫 번째 이별의 날, 떨어져 있는 두 존재의 사랑이 무지개 계곡을 관통하는 화살로 형상화되었을 때 그 감정에서 태어난 정령. 진화 서사. 실비아는 감정을 한 발의 화살로 담는 법을 배운 엘프입니다. 만질 수 없어도 사랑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가장 먼 존재에게도 사랑의 진심을 도달시키는 사자. 2. 설정 키워드. 감정 저격, 거리의 투명성, 그리움의 관통, 침묵 속 전달, 정서 원거리 연결. 3. 기능 및 스킬 이름, 타입, 설명. Whisper Shot. 일반 화살의 감정 데이터를 실어 발사. 피해량 플러스 감정 잔류로 대상의 명중률 저하. 장거리 저격, 전장의 끝까지 닿는 화살. 사거리 제한 없음. 명중 시 대상 감정 상태 그리움 부여. 방어력 약화, 이탈률 증가. Silent Flight, 이동형 소리 없이 날아가듯 위치 이동, 이동 중 무적 상태. 사용 후 첫 화살은 치명타 확정. 궁극기. 전장 전역을 스캔하여 가장 멀리 있는 적을 추적. 해당 적에게 정서 추적 화살을 발사하여 정서 추적자 상태를 부여. 모든 아군의 공격이 해당 적에게 집중되며 실비아의 다음 화살은 반드시 심장을 관통. 실비아는 먼 거리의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신념의 구현체입니다. 이별, 단절, 침묵 속에서도 감정은 살아남고 그녀의 화살은 그 감정을 꿰뚫어 도달시킵니다. 그녀의 화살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그리움의 전달 수단이며 떨어져 있는 영혼들이 다시 이어지는 운명의 선입니다. 5. 세계관 내 상호작용. 엘리오와의 연결. 엘리오의 설렘 파동은 실비아의 저격 감정을 증폭시켜줌. 먼 곳의 사랑도 설레게 할 수 있다. 리안과의 연결. 실비아가 꿰뚫은 감정 상태를 리안의 안정 오라가 회복시키며 거리에서 생긴 상처는 숲의 숨결로 회복된다.
피레시아와의 연결. 실비아의 화살은 부활한 존재에게 도달할 수 있는 유일한 전달 수단. 피레시아의 봉헌 직전, 실비아의 화살이 마음을 전하는 마지막 연결고리. 전용 시네마틱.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내게 전하고 싶은 감정은 단 하나야. 내가 쏘는 건 화살이 아니야. 그건 그리움이야. 다 알아. 내 진심. 7. 비유적 이미지 구조화. 회색 은빛의 숲 색조를 지닌 젊은 여성 엘프. 망토는 바람을 따라 은은하게 흩날리고 눈동자엔 언제나 먼 곳을 바라보는 그리움의 반짝임이 흐름. 무기, 루나 스틸 보우. 달빛과 정서 에너지를 응축한 투명한 활. 화살은 감정결로 구성되어 있음. 실비아가 활을 당기면 공기 중의 빛이 고요히 응집됨. 화살이 날아가는 순간 공간이 조용해지고 감정의 물결이 퍼져나감. 아, 시각 상징. 화살 끝에 새겨진 하트 문양이 실비아의 눈동자에 비칠 때 화살은 결코 빗나가지 않음. 실비아는 사랑이 닿지 않는 곳에도 진심을 날리는 감정 사수입니다. 그녀가 존재하는 한 세라벨 왕국의 사랑은 결코 끊기지 않으며 모든 이별의 순간에도 감정은 살아있으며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인님의 다음 사랑의 정령을 함께 태어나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사랑은 우리가 만든 가장 강력한 마법입니다.